빚이 재산이 아니라 자산이죠. 이게 재무회계 그 표를 보면 빚도 자산의 그 항목에 들어가 있게 됩니다. 문제는 이 빚지는 것이 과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인가 하는 건데, 성경에는 명백하게 얘기하고 있어요. 잠언 22장 7절에는 부자는 가난한 자를 주관하고 빚진 자는 그런 채주의 종이 된다 라고 얘기했고, 사도 바울도 사랑의 빚 이외에는 어떤 빚도 지지 마라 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. 이것은 빚을 지게 되면 자유함을 잃게 되고 돈의 노예가 돼서 늘 걱정과 염려와 두려움에 불안에 이렇게 쌓이며 살게 되잖아요. 이런 것들은 당연히 하나님을 믿는 게 아니고 돈을 믿다가 돈을 하나님보다 더 우상으로 섬기다가 그런 대출을 얻어 빚의 그 수렁에 빠지는 겁니다. 그러므로 절대로 그 빚을 지는 것을 즐겨하면 안 됩니다. 사실 뭐 신용카드가 아니더라도 얼마든지 체크카드로 사용하면 되고, 내가 가진 돈 안에서 살아가는 그런 자족하는 성품을 배워야지, 없는데도 미리 외상으로 쓰다 보면 이런 돈의 노예, 빚의 노예가 되어서 평생 두려움과 불안에 살다가 지옥에 던져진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.